뭐 밴할래?
이 새끼.
난 자칼이 싫어. 난 자칼 밴할래.
아, 애쉬 밴하지 마세요.
난 자칼 밴할래.
부정한다 씨발. 제발 밴드라.
써마?
서마 밴해야 돼. 서마 밴해야 되는 거 아니냐?
난 자칼 할래.
나는 애쉬 할래.
하드브리처 밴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돌아다니는 사람으로서 자칼이 너무 짜증나.
나는 앵커로서 애쉬만큼 빡치는 것도 없어.
이거 노마드 저거 뭐야?
아싸! <laughs> 운빠 전반 게임.
와, 애쉬 걸렸어.
와, 애쉬 없는 게임이라니 말도 안 돼.
우성아, 말해봐.
아!
말해봐.
아!
말해봐.
아!
됐어.
아니, 음이 다 다르면 어떡해. <laughs>
<laughs>
어?
<clears throat> 나이스.
뭐냐?
자살했어. 자살.
병신.
병신.
<laughs> 병신.
<laughs>
프로스트
캅칸 더 조심해,
왜 안 부셔져?
한 명 프로스트야.
하누라.
병현아, 누워 그냥.
님들
아!
누워 그냥.
유비정 개오. 와, 설치 개오래 걸려.
아, 미친.
<laughs>
사이코 새끼.
<laughs>
<clears throat> 잔인한 거 봐, 얘.
와, 인성 개 터졌어. <laughs>
돌았다.
왔다. 왔어, 왔어.
아, 씨.
오. 오, 야, 반응속도 오졌다, 쟤.
샷건이라 이겼다.
샷건이야?
샷건이라 이겼어.
야, 개 깜짝 놀랐겠다.
그니까. <laughs> 방금 나 죽이고 에임 살짝 흔들리는 거 봤어?
야, 레식하는 애들 중에 아이디 아는 애 있냐? 나 하고 싶은데. 나 이거 말고. 캐릭터 많은 걸로.
아, 그리고 누가 스타터 사래?
그거는, 나 어머해줘.
보고 있어. 뒤쪽? 아니다. 그냥 그렇게만 보고 있어. 그럼 애 오면은 잡아줄게.
에오. 에오. 야, 나 몽타뉴밖에 안 잡았는걸? 어, 여기 있다.
나 IQ 잡았거든. 있어?
여기 누구 온다. 누가 리전 독발 봤어.
빼고 봤습니다.
가자 하더라.
어, 뭐야? 파괴했어?
<clears throat> 여기 안 막아? 여기 나 있는데?
여기? 너 하나 남았어?
하나 남았는데 없어, 나. 우성아, 잘 봐.
깜짝아, 씨.
뭐야? 왜 거기서 녹화하냐?
뭐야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는데.
아니, 오른쪽에서 터지는 거임.
한우리가 다 한 거 아니야?
네? <laughs>
<laughs> 개놀랐네.
오.
우리가 선 방어야?
어, 우리 선방어야.
나 에코 할래.
그러네. 에코가 밴이 안 됐네.
그러게?
키야. 이런 건 또 흔치 않은데? 2층.
아깝다. 저거 에코 내가 잡으려 했는데.
밴딧 해야지.
<laughs>
비질 해야지.
아쉽다.
비질 해야지.
네, 우성아.
비질 해야지.
어?
제정신이야?
<laughs>
그러고 보니까 하늘이 요즘 발키리를 안 한다?
네가 그 말을 하는데?
미안. <laughs> 아니 그렇다고 하라는 건 아닌데. 도깨비한테 디퓨저. 도깨비한테 디퓨저. 걔한테 디퓨저 없어.
아이, 왜.
몽타뉴 남았거든?
아씨.
아,
늦었다.
그냥 숨어 있어라.
이렇게 다 이올 거 아니야 이제.
졌어. 그, 저기, A 설 땐가?
어, 쟤네 졌어. 쟤네 졌어.
아니야, 서라고 했잖아. 아니네?
쟤 졌어.
디퓨저가 앞에 있었어.
왜 설 안 해?
그 디퓨저가 도깨비한테 있었어.
아, 그래?
몽타뉴한테 있던 게 아니라.
<laughs> 뛰어간다. 오, 똑똑한데 쟤?
어, 야, 오수 계시는 달린다.
오씨.
으아!
저럴 것 같더라. 한 명, 두 명.
으아!
방금 그거 엘라야?
Surprise, motherfucker.
어. 쟤 뭐냐?
애들 스폰 킬 했던 데를 전부 다 <laughs> 다시 모았어.
뭐야 쟤는? <laughs>
3, 2, 1, 0, 땡.
어어어!
이 새끼 예언가인가? 어떻게 알았지?
벽을 쐈어.